덜투님들 안녕하세요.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입니다. 마하프레임 수중형 블랙 스페셜 타이어를 블랙세이버 바이스, 제가 만든 블랙세이버에 만약 두 번째 모델이 있었다면 하는 생각으로 만들어 봤었는데 이 녀석에게 타이어를 뺏겼습니다. 이게 너무 멋진 구성이라 다시 뺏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혹시나 마하프레임의 수중 버전과 블랙세이버의 주행 영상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해놓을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이 블랙 프레임을 이용을 해서 제가 그동안 좀 뭔가 좀 테스트 해보고 싶었던 부품이 있었는데 그걸 사용하기 전에 약간의 정비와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수중전 할 때 이제 물이 너무 많이 묻다 보니까 데칼이 아무래도 축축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손상도 많이 가서 일단 가볍게 제거는 했는데 좀 찌꺼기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잔여물이 조금 많이 남아있어서 스티커 제거제를 직접 분사보다는 간접적으로나마 살짝 사용을 했고요. 아무래도 색감 톤은 맞춰줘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정말 아끼고 <laughs> 좋아하는 타미야 메탈릭 블루 컬러를 이용해서 발라줬습니다. 오늘은 섬세한 결과치를 보여드리는 영상이 아니라 좀 재미있는 기믹을 조금 더 재미있게 한번 써보자 라는 취지고요. 그렇다곤 하더라도 기본 정비 간단하게 약식으로 하겠지만, 그러니까 좀 간단하게는 진행을 하겠지만 그래도 다소 꼼꼼하게는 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거의 이 미니카 같은 경우는 약 1년 만에 라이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이딩, 예, 달리는 건데 기본적으로 오래전에 내가 잘 만들었던 미니카라고는 하더라도 윤활제가 발라져 있었다 라고는 하더라도 다시 달릴 때는 새롭게 작업해 주시는 게 좋아요. 요즘 자전거 타시는 분 정말 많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자전거도 너무 오래 안 타는데 기름 한 방울 안 묻히고 달리면 아무리 좋은 자전거라도 그게 성능이 좋을까요? 현재 가덜트 트랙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 파츠가 좀 필수적이기 때문에 모터를 아마 토크 튜닝까지 올린다고 하더라도 브레이크는 조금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프론트는 AR을 이용을 했고요. 배럴 스프링, 이게 원래는 정상 판매가 되지 않고 현지 일본 대회에서만 한정적으로 사용했던 이제 단검 파츠라고 알고 있는데, 이게 배럴 항아리 모양으로 좀 되어 있는데 이제 가동 범위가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압축률도 달라지고요. 그런데 이 부품 같은 경우는 오늘 제 미니카 입장에서는 약간 과한 성능일 수도 있어요. 원래는 제가 2개짜리 영상으로 만들어야 될 영상이었는데 기왕 만드는 김에 멋도 좀 더 많이 챙겨보자 라는 컨셉에, 그런데 튜닝도 조금 신경 써야겠더라고요.
제가 실수로 만들던 영상이 날려버렸는데 의도하진 않았지만 정비하면서 좀 설명을 드린 방향으로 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앞부분 같은 경우도 사실상 이제 약간 멋 때문에 한 거예요. 멋스러워야 되니까. 이 부분 제가 살짝 커팅을 했습니다. 보일 듯 보이지 않는 부분 커팅을 해서 프레임과 맞도록 좀 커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롤러 위치도 그냥 최대한 좀 밑에 한번 달아보고 싶었어요. 달면서 브레이크 기능 되면서, 물론 지금 사이즈들은 제가 설명을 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어차피 규격에는 안 맞을 거예요. 안 맞는데 롤러가 제가 지금 <laughs> 색감 때문에 넣은 게 많거든요. 그래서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제가 VZ 범퍼를 이용을 해서 약간 underguard도 하면서 역각을 자연스럽게나마 조금 더 차단 한번 해보고 싶어서 원래는 이 영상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윙도 좀 붙이고 싶고 멋도 내고 싶고 색깔도 내고 싶고 하다 보니까 약간 좀 산으로 가고 있는데 뭐 어쩔 수가 있나요. 테스트 중에 마모가 조금 돼서 마침 아이렛 작업도 제가 살짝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뭐 작동을 하더라도 크게 뭐 FRP 가루가 흩날리지 않게 좀 작업을 한번 해줬습니다. 제가 보통 테스트 주행할 때는 윤활제를 좀 잘 안 바르는데 어차피 약간 길들인다 라는 생각도 조금은 있어요. 조금은 있어서 뭐 정비하고 나서 이 정도 좀 세팅이 마음에 든다 그럴 때 뭐 윤활제를 발라주긴 하는데 오늘은 사실상 마음에 들진 않아요. 마음에 들진 않는데 선택의 여지가 좀 별로 없더라고요. 앞에서도 설명드리긴 했지만 롤러랑 그런 색감 때문에 롤러 위치도 좀 바꾸고 싶기도 하고, 네, 뭐 사이즈도 뭐 정 위치에 놓고 싶기도 한데 오늘은 제가 약간의 그 호기 아닌 호기를 조금 부려볼게요. 그래도 이왕이면 좀 멋있게 이쁘게 달리는 거 좀 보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바디까지 결합하면 얼마나 이쁠까? 마하프레임의 블랙 스페셜 한정판 버전입니다. 제가 작년, 재작년에 조금 더 빨리 이런 식으로 좀 만들고 싶었는데 좀 다소 많이 늦어졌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앞부분은 사실 좀 수정을 하고 싶어요. 스페이스를 조금 바꾸고 싶기는 한데 일단은 이대로 만들었으니까 하기는 <laughs> 하겠습니다. 뒷부분도 약간 스페이스 위치 같은 경우는 제가 평상시에 원톤으로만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약간 투톤에서 쓰리톤 정도 섞이는 걸 좋아하고요. 대신에 FRP로 좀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뭐 고정되어 있던 롤러들이 조금 더 고정스럽진 않을 거예요. 금방 좀 휘어지기도 해요. 이제 달리다 보면 트랙에서는 조금 많이 휘어지는 장면이 저도 가끔 슬로우 모션으로 보이긴 하거든요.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뭐 카본으로 해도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사실 좀 들긴 드는데, 그래서 오늘은 어디까지나 이 스프링 좀 멋스럽게 좀 작용하고 싶었는데 좀 과다, 네, 멋이 조금 과다 하다. 이게 달릴 수 있을까?
걱정되네. 타미야 마리오점에서 엘레강스 콘테스트가 5월 2일부터 더 다양해진 참가 종목으로 여러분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